위험해요. 어, 무슨 말이냐면 진짜 잘 풀린 데는 끝까지 잘 풀리거든요.
롤체가 어렵다고? 그럼 선 튜브.
근데 플래티넘 잘못 고르잖아요. 그럼 게임 갑니다. 거의 상대 삼, 나 일 이렇게 차이 나요. 아, 소라카가 안 좋은 건 아닌데 아 참 정이 안 가요 이 양반은. 아, 소라카 페어를 버린다? 아니면 얘를 버린다. 사실 근데 페어 들고 가는 게 맞긴 해요. 아, 버릴라 했는데 아이 참 이거 애매한데요 진짜로. 뭔 녹서스예요. 어? 사미라랑 카시만 올라갔잖아요. 녹서스 안합니다. 오, 매치. 자, 이러면 어, 음, 이러면 그 깔끔하게 이렇게 가고요. 곡궁 처리가 힘들거든요. 그러면 뭐 이렇게 가가지고 사실 뭐 지금 워모그랑 조금 잘 어울리는 게 요 조합이 조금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. 그러고 이제 뭐 음. <clears throat> 요런 거 들고 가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. 페어 쪽으로. 그런 캐릭 삭제해야지. 오! 자, 바로 내보내주고요. 그래, 조개까지 슬쩍 넣어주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요? 조개 슬쩍. 어차피 이온 충격기 아니면 용발로 빠질 거기 때문에. 어. 근데 이거 요새는 못 참겠어요. 와, 아니 템 지리는데요? 그냥 뭐 나가면 되겠는데? 진짜. 아, 이거 지릴 것 같은데 소라칼리도? 프레, 어, 프렐요드 들어가고요. 보석 연구는 좀 아닌 것 같고. 회복의 구? 어, 요거 개꿀인 것 같은데요? 회복? 아, 근데 소라카 회복 주잖아 얘가. 그럼 꾸러미로 갑시다.
별똥별 딜이 혹시 들어가고 있나요? <laughs> 빈집이 아니라 폐가랐어. <laughs> 아, 아, 내 가슴 아파. 아, 저런 말을 들었어. 아이 참, 여러분 조금 기다려보세요.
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나의 것이야.
폐가는 무슨 또 폐가예요.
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
어, 잘 떠주는데? 어우.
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.
아, 좋아요. 카사님 무한회복. 정당한 보상. 이거 먹으면 가야 되고요. 오백? 아, 공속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?
매 순간이 새로운 운명이죠.
아, 기혼자 이거. 오케이. 소라카도 한 장.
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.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.
에이, 장난치지 말고 라카야. 또 저런다.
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리.
그렇지. 바로 거학으로 바꿔. 지금 거학 없으면 안 됩니다. 세트 모군이네. 나가. 자, 이전 이래는 어, 엎치고 가겠습니다. 라카 형 이제 보여줄 때 됐어. 제 장난 그만 쳐. 대까이. 힐해줘야지. 그렇지. <laughs> 어, 어, 가사님부터 잡고 와 얘들아. 아니다, 지금 하자. 제 머릿속에서는 지금이 정답이라고 말해주는 것 같네요. 자, <laughs> 이제 별똥별 아프거든요. 자, 이제 남은 좀 쫌생이들은 카르마가 처리해주고. 그렇죠. 근데 얘 물리딜을 왜 이렇게 세냐 이거?
마법사 넣어도 의미 없고. 어, 아 근데 좀 세다 여기는. 어, 잠만요. 소라카 힐해줘 빨리. 카사딘 살려야 돼 이 양반아. 뭐해. 어? 이겼는데? <laughs> 어, 어 종빈아 소라카 덱 처음 보제. 아니 근데 이론상 카사딘한테 그 가고일 넣어주면 괜찮은 것 같은데. 어. 카르마템. 어우 쉣. 보보 카르마로 가자. 아 괜찮아. 체력 삼십. 삼십이면 괜찮아 선혜야. 대까이. 자, 갈리오 잘 버텨주고요. 어, 아 잠깐만요. 아, 아이, 안돼. 어, 있어. 아,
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.
템 다 리산 주자고요? 그거는 범죄예요. 어, 그거는. 어, 어 잠깐만. 아니, 아니, 자, 어, 잠깐만요. 어, 어? 잠깐만요. 소라카가 저기 노리거든요. 힐 주고. 별똥별. 응, 안 돼?